안녕하세요 여러분, 종구입니다. 저번 영상 올리고 많은 분들이 국비교육을 통한 이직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걸 이메일하고 댓글을 통해 알게 되었어요. 저도 근본 없는 문과생 국비교육 수료자라 국비코딩 등록하기 전에 이게 정말 맞는 선택인가? 컴퓨터는 게임할 때만 쓰는 것이 아닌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과연 적응하고 배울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정말 많았고 무려 1년의 반인 6개월을 투자하는 과정이라 시간 낭비가 아닐지 고민 정말 많았는데 이런 고민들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랑 같은 컴퓨터 하나도 모르는 막 대학교 졸업한 문과생이나 다른 직종에 종사하시다가 개발자로 이직하고 싶으신 분들하고 일단 가정을 할게요. 대학교 졸업 후나 이직을 결정하기 전에 그런 기분이 들 수 있어요. 이 업종에 대해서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 산업의 미래성이 얼마나 암울한지 알고 이 직종에 대해 정말 내 적성이 맞는가가 정말 고민되실 수 있는데 졸업한 전공이 본인이 선택한 길이면 이런 쓸데없는 생각 안 하겠죠. 근데 저는 그런 케이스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주변의 권유로 남들이 따라가는 전공을 갔던 케이스라 취업할 때 방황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남한테 저의 인생 주도권을 줘버리니까 졸업할 때는 할 줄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가고 싶지 않은 직장에 4년이나 꾸역꾸역 다녔어요. 솔직히 4년이나 버텼으면 적성이 좀 안 맞더라도 이번 생은 그냥 하던 일을 하던 것이 맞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러면 솔직히 좀 불행한 삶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적성에 맞는 일을 하면서 돈도 벌고 이런 기회를 발판 삼아 저를 발전시키고 마음이 좀 컸어요. 4년 정도 다닌 익숙해진 직종을 바꿀 수 있던 계기가 있는데 정말 웃프게도 제 전공 직종인 호텔리어를 직접 4년 동안 경험했던 것이 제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저는 소신발언 좀 하자면 행복은 상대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상대적으로 현재 상황을 무언가에 비교할 수 있게 현 상황의 감정을 행복과 불행으로 이제 특정할 수 있고 그에 따른 본인의 만족감이 좀 다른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상황을 비교했던 적이 예전에 호텔리어로 일을 할 때 개인적인 취미로 코딩이라는 것을 접해볼 기회가 있었는데 이 제 단순 업무나 원하는 작업을 제가 호텔리어로 일을 할 때 컴퓨터가 따로 제 일을 대신 해주는 그런 상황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런 경험이 현재 호텔리어 업무랑 비교를 할 때 상대적으로 만족감이 너무 크고 그에 따른 행복의 정도가 너무 달라서 이런 큰 결정을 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만약 이런 상황이라면 먼저 본인의 전공 분야 직종에 먼저 발을 담가보세요. 단 일을 하면서 본인의 적성에 어느 정도 맞고 재미가 있는지 빠르게 판단을 해서 6개월 이내에 결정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버리면 일에 익숙해져가지고 발을 빼는 게 좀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4년을 <laughs> 이 코딩 국비를 전문적으로 뛰어들기 전에 바로 이제 그만두지 마시고 패스트 캠퍼스나 클래스 101 같은 학습 사이트에서 먼저 코딩을 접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직종이 안 맞을 수도 있고 또 코딩이 가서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일단 가볍게 접해본 후에 생각해보고 일단 비교를 해보는 거죠. 내가 이 코딩이란 것을 9시간 매일 최소 20년 동안 꾸준히 하는 것이 현실보다 나은 삶이나 만족감을 얻을 수 있나? 비교를 해보는 거죠. 이때 답이 만약에 고민되지 않고 내 머릿속에서 yes가 바로 나온다면 그때야말로 여러분의 인생에서 이제 6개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물론 6개월 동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코딩 배우느라 진짜 힘들겠죠. 하지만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생각해보는 과정을 거쳤다면 이제 배울 때 개인적인 재미도 있을 테고 퇴사한 직종을 생각하면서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호텔리어 생각하면 호텔리어를 다시 하는 것보단 차라리 컴퓨터 앞에서 13시간 동안 그냥 공부하는 게 낫겠다, 이런 셈이죠. <laughs> 자, 막상 코딩학원 등록해서 배우기 전에 이런 생각 드는 게 당연합니다. 지금 뭐 워드 작성하는 법도 모르는데 갑자기 영문 뭉탱이 던져주면서 코딩을 하라고 한다? 거의 그냥 걷는 법도 모르는데 뛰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제가 소신발언 한 번 더 드리자면 <laughs> 가능합니다. 이제 전에 생각하는 과정을 거쳤다면 배우는데 이제 재미도 있을 거잖아요. 그런 재미를 느끼면서 학습을 한다고 하면 학습 효율도 높을 거고, 모든 학습 자료 같은 경우에는 구글 그리고 유튜브에 다 깔려 있어요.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 솔직히 학습 자료가 없어서 공부를 못한다는 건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없죠. 영어 물론 잘하면 개발자한테 좋은 거 맞죠. 다만 영어를 모른다고 해서 개발자가 못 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저희가 개발을 할 때 모르면 구글에 검색해보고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이때 영문으로만 치는 것이 아니라 구글에 검색을 할 때 그 영문 뒤에 한글을 붙여주면, 뭐 예를 들어 프린트 사용법 뒤에 파이썬 이렇게 붙여주면 그에 대한 관련 자료가 한국말로 다 정리되어 나와 있어서 영어 굳이 막 못해도 괜찮아요. 오히려 코딩 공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접하고 이제 배울 기회가 주어지니까 영어 공부도 되고 이제 코딩 개발 공부까지 되고 일석이조 아닐까요? 그래도 아예 영포자이시거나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할지 모르시겠다는 분들이면 댓글이나 이메일로 말씀을 한번 주세요. 제가 그렇게 보이진 않아도 <laughs> 해외에서 6년 정도 살고 왔거든요. 처음 갔을 땐 진짜 거짓말 하나 안 치고 hello밖에 못했던 영포자였는데 지금은 당장 외국 가도 바로 살 수 있는 정도로 영어를 할 수 있는 상태예요. 이게 제 자랑이 아니라 <laughs> 바닥부터 저도 초심자부터 배웠기 때문에 그런 초심자의 입장에서 방향성을 제가 잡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어요. 댓글이나 이메일로 남겨주시면 그 질문사항을 토대로 제가 제일 쉽게 한번 만들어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까지 보고 코딩 학원을 등록할 마음이 생겼다면 주의할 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꼭 공부를 할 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목적이 무조건 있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뇌가 생각보다 단순해서 직접적으로 보이는 목적물이 없으면 쉽게 지쳐버리고 포기하게 만드니까 저희가 배운 것을 바로 실전으로 적용시켜서 저희의 뇌를 이건 재밌는 것이다 라고 세뇌를 시키는 거죠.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주식 매매 프로그램 만들고 싶고 일상의 단순 작업을 컴퓨터한테 넘겨서 제 하루를 24시간 이상으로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자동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 생활을 이제 도와줄 수 있게 하는 것을 목적으로 공부를 했어요. 이렇게 목적 있이 공부를 하니까 하나하나 달성할 때마다 이제 뇌가 재밌어하고 <laughs> 성취감도 생기고 이제 마지막 수료할 때 이 과정에서 나온 목적물들 있잖아요. 그 자체를 포폴에 집어넣어서 자동적으로 저희 이력서도 완성이 가는 그런 완전 효율적인 시간을 보냈죠. 제가 말씀드렸던 조건들을 잘 생각해서 이 코딩, 이 컴퓨터 업무가 본인한테 정말 맞는 것 싶으면 일단 실행하세요. 실행하지 않으면 실패, 성공 둘 다 일어나지 않잖아요. 이제 그 과정에서 나오는 실패가 두려울 수 있어요. 근데 그 실패에서도 얻는 결과물이 분명히 있거든요. 자, 지금까지 긴 잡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도 제가 직접 경험한 찐 경험으로 얻은 꿀팁 공유하기 위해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